민수기 십삼 장 일에서 삼십삼 절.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칠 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일에서 삼십삼 절 가나안 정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모세가 열두 지파의 지휘관된 자들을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보냅니다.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한 그들 대부분의 반응은 이스라엘 백성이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참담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차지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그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땅의 모습을 직접 보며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대한 소망의 기쁨을 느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대부분의 정탐꾼들과 의견이 다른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특별히 갈렙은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 강력히 믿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근거는 출애굽을 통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약속의 성취를 누리고 맛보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고 불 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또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그들의 배를 채우셨으며 목마른 그들을 위해 반석에서 물을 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의 확신을 가지며 약속의 땅의 성취에 대한 소망의 기쁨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선을 삶에 두려움을 주는 그 무엇인가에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소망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삶을 두렵게 하는 어려움과 난관들, 고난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